너무나도 학수고대하며 기다리셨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소개는 해드려야겠죠. 대한민국 대표 락그룹 부활의 9대 보컬이셨고요. 현재는 솔로 가수이자 뮤지컬 배우로도 활동 중입니다. 또한 최근에 아마 많이들 보셨을 것 같아요. KBS 불후의 명곡 우승, MBC 복면가왕 가왕까지 되면서 이분에 대한 그 사랑이 정말 더 뜨겁게 타오르고 있는데요. 저희가 정말 어렵게 어렵게 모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공연 이후에는요, 전국 순회 투어 콘서트로 전국의 팬분들을 만날 예정이라고 하니까요. 여기 계신 우리 국민 여러분들께서도 입소문 많이 내주시고 함께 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빨리 소개할까요? 왜 싫죠? 네. <laughs> 전 이미 만나봤는데 지금 너무 지금 여러분들을 만날 생각에 우리 정동하님께서 설렘으로 뒤에서 준비를 하고 계십니다. 자, 그러면 앵콜 잊지 마시고요. 네.
네.
보컬의 신 정동하님의 무대 지금부터 감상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원래 음악이 먼저 나와야 되는데 나오겠죠. 나왔네요. 아름다운 도시 파리, 전능한 신의 시대, 때는 1482년, 욕망과 사랑의 이야기, 우리 무명의 예술가 제각각의 작품으로 이 이야기를 들려주려 해. 훗날의 당신에게 대성당의 시대가 찾아왔어. 이제 세상은 새로운 천년을 맞이 하늘 끝에 닿고 싶은 인간은 유리와 돌 위에 그들의 역사를 쓰지. 돌 위엔 돌들이 쌓이고 하루 또 백년이 흐르고 사랑으로 세운 탑들은 더 높아져만 가는데 시인들도 노래했지. 수많은 사랑의 노래를, 인류에게 더 나은 날을 약속하는 노래를. 대성당의 시대가 찾아왔어. 이제 세상은 새로운 천년을 맞이 하늘 끝에 닿고 싶은 인간은 유리와 돌 위에 그들의 역사를 쓰지. 대성당의 시대가 찾아왔어. 이제 세상에 새로운 천년을 맞이 하늘 끝에 닿고 싶은 인간은 유리와 돌 위에 그들의 역사를 쓰지. 대성당의 시대가 무너지네. 성문 앞을 메운 이교도들의 무리 그들을 성 안으로 들게 하라. 이 세상의 끝에 이미 예정되어 있지. 그건 2000년이라고. 네, 안녕하세요. 가수 정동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거 뮤지컬 노트르담 파리의 넘버, 네, 그 문을 여는 대성당들의 시대라는 곡으로 시작을 해봤는데요. 뭔가 천년 뒤 뭐 어떤 역사의 흐름, 이런 시간의 흐름, 이런 이야기도 담겨져 있어가지고 이곳 역사박물관에서, 예, 역사공원에서 네, 굉장히 좀 어울리는 선곡이 되지 않을까 생각해서 준비했는데 어떻게 좀 시작이 괜찮았나요? 네! 좋습니다. 대성당들의 시대로 시작을 해봤고요. 곡수가 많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아주 알차게 여러분들에게 선보일 거고, 그리고 여러분들도 같이 박수도 치시고 소리도 질러주시고 해주실 거죠? 네! 아, 좋아요. 분위기 완벽합니다. 제가 불후의 명곡에서 하나 커버했던 노래 하나 할게요. 대그룹 BTS의 DNA 같이 갈까요?
네!
가요? 가겠습니다. 첫눈에 널 알아보게 됐어. 서로 불러왔던 것처럼 내 혈관 속 DNA가 말해줘. 내가 헤매던 너라는 걸. 우리 만남은 수학의 공식, 종교의 율법, 우주의 섭리. 내게 주어진 운명의 증거, 너는 내 꿈의 출처. Take it, take it. 너에게 내민 내 손은 정해진 숙명. 소리 질러! DNA. 여러분 서셔도 돼요. 좋아요. 알아보게 됐어. 서로를 불러왔던 것처럼 내가 준비해 내가 말해줘. 내가 찾아 헤매던 너라는 걸. 우리 만남은 수학의 공식, 종교의 율법, 우주의 섭리. 내게 주어진 운명의 증거, 너는 내 꿈의 출처. Take it, take it. 너에게 내민 내 손은 정해진 숙명. 걱정하지 말라. 이 모든 건 우연이 아니니까. 우리 완전 달라 baby. 운명을 찾아낸 둘이니까. 우주가 생긴 그날부터 계속 무한의 세기를 넘어서 계속 우린 저 생에도 아마 다음 생에도 영원히 함께니까. 이건 필연이야. 우리만이 그녀를 볼 때마다 더 쏟아지게 놀라. 신기하게 자꾸만 춤이 맞는 게 참 이상해. 설마 말로만 듣던 사랑이란 감정일까? 애초부터 내 심장은 널 향해 뛰니까. 걱정하지 말라. 이 모든 건 우연이 아니니까. 후회하지 마라 baby. 영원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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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질러! 함께니까.
뛰어볼까요? 그 모든 건 우연이 아니니까 우리 완전 달라 베이비. 운명을 찾아낸 둘이니까 DNA 우연이 아니니까 DNA. 우연이 아니니까 DNA 영원히 함께니까. 객석 에너지는 완벽해요. 너무나 감사합니다. 아, 예. 사인을요? 아, 예. 이런 경우는 처음이지만 너무 이게 또 이제 너무 어르신이시기 때문에 알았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네. <laughs> 네, 좋습니다. 마지막 곡을 할 때가 됐어요, 벌써. 저 그냥 보내실 거예요? 아니죠. 예. 아, 저 개인적으로 어제 밤에 그 신곡 녹음은 아니고요. 신곡을 작업하기 위한 어떤 가이드 녹음도 막 몇 곡을 하고 했었거든요. 네. 굉장히 열심히 계속 이제 준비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은 어떤 여름을 보내고 계세요? 네, 더운 여름. 올해 좀 유독 더운 거 맞죠?
네, 맞아요.
진짜 더워요. 예. 근데 지금 예, 그래도 약간 이제 선선한 바람이 좀 부는 것 같아서 좀 가을을 기다리게 되는 그런 기대감이 불어오는 듯한 그런 느낌입니다. 마지막 곡은요.
설마.
2021년도에 나온 예, 정동하의 히트곡 21년도 TJ 노래방 순위 1위에 빛나는 <laughs> 하지만 다 같이를 외쳤을 때 대부분 잘 모르시는 <laughs> 아주 신기한 노래예요. 후렴이 좀 쉽거든요. 추억은 만남보다 이별에 남아라는 곡인데 추억은 만남보다 이별에 남아 이 부분을 하시면 돼요. 자, 이거를 선명했던 우리의
추억은 만남보다 이별에 남아.
이 정도면 훌륭해요. 나머지 분들도 좀 쉽죠? 추억은 만남보다 이별에 남아. 가볼까요?
네.
제가 다 같이 외치면 해주셔야 돼요. 가겠습니다.
네, 헤드폰 라이트 켜고 흔들면 밤하늘의 우주 같아요. 아득한 시간 속에 아직 우리 사랑이 남아있을까? 멀어지던 그날은 너를 따라 걸어도 텅 빈 거리의 미운 말, 너의 흔적을 마주칠 때마다 익숙함 속에 떠나보내던 소중했던 모든 날들은 후회로 남아 이렇게 또 내게 다가오나 봐. 멍하니 혼자 남아 나도 모르게 널 그리워하다 떠오르는 네 생각에 하루를 살아. 선명했던 우리의 추억은 만남보다 이별에 남아 여전히 너를 사랑하게 하나 봐 그날처럼. 저녁빛에 밤이 물들면 길게 늘어진 그림자처럼 흩어질 때 더 커져가는 너의 모습은 아직도 내 안에 가득한가 봐. 멍하니 혼자 남아 나도 모르게 널 그리워하다 떠오르는 네 생각에 하루를 살아. 선명했던 우리의
추억은 만남보다 이별에 남아
여전히 너를 사랑하고 있나 봐 바보처럼.
흩날리는 기억의 모든 순간마다 너를 매일 이렇게 불러본다. 꼭 한 번쯤 너에게 해주고 싶었던 말, 너무 사랑했다고, 다시는 너를 떠나지 않겠다고, 여전히 너를 사랑하고 있다고. 그날보다. 감사합니다. 그래요? 네. 빠르게 복귀를 했습니다. 네, 제가 나이가 굉장히 어립니다. 네, 이제 갓 30대에 다가가는 나이인데 <laughs> 농담이고요. 아니, 오면서 약간 놀랬던 게 지금 79주년째죠?
네.
근데 이제 좀 저도 이제 적지 않은 시간을 좀 살다 보니까 저 79년이라는 시간이 예전에는 되게 좀 길게 느껴졌을 수 있겠는데 지금 이렇게 살아오다 보니까 그렇게 오래전 얘기가 아닌 것 같은 거예요. 예, 그렇게 오래전 얘기가 아닌데 그 시간을 만들기 위해서 너무나 바로 그 오래지 않은 시간 전에 그 빛을 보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신 분들, 예, 이곳에 잠들어 계신 분들도 계시죠. 예, 그분들이 참 너무나 대단하고 위대한 분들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또 하면서, 예, 그분들을 위한 어떤 묵념보다는 진짜 혼을 담은, 예, 박수 한번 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정말 뜻깊은 이런 공연에 초대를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좀 잘 어울릴 것 같은 노래가 하나가 있어요. 우리가 잊으면 안 되겠죠? 예, 잊어버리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예, 생각을 해야죠. 네, 제가 그룹 부활에서 불렀던 생각이 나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네, 이 노래가 언젠가 흘러나오면 아름다웠던 오늘 여름밤, 예, 그리고 잊지 말아야 될 고마우신 분들, 예, 그분들 한번 떠올려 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생각이 나 한번 가볼까요? 네. 생각이 나 가겠습니다.
항상 난 생각이 나 너에게 기대었던 게 너는 아무 말 없이 나를 안고 있었고 그땐 난 몰랐지만 너를 힘겨워하던 그 모습이 자꾸 생각이 나. 아주 오랜 후에야 내가 알 수 있었던 건 나를 안고 있지만 너도 힘겨워했지. 항상 나에게 웃으며 넌 다가왔지만 나에게 항상 넌 기대고 싶었음을 꿈속에서 보이나 봐. 꿈이니까 만나나 봐. 그리워서 너무 그리워 꿈속에만 있는가 봐. 힘겨워했었던 날이 시간이 흘러간 후엔 아름다운 너로 꿈속에서 보이나 봐. 이 노래 아세요? 같이 불러요. 아주 오랜 후에야 내가 알 수 있었던 건 나를 안고 있지만 너도 힘겨워했지. 항상 나에게 웃으며 넌 다가왔지만 나에게 항상 넌 기대고 싶었단 걸 몰랐기에 꿈이니까 그리워서 너무 그리워 꿈속에만 있는가 봐. 힘겨워했었던 날이 시간이 흘러간 후엔 아름다운 너로 꿈속에서 보이나 봐. 나에게 넌 그런가 봐. 잊혀질 수가 없나 봐.
사랑해서 사랑을 해서 그럴 수가 없나 봐. 시간으로 시간으로 잊혀져가는 거지 뭐. 아름다운 너로 꿈속에서 보이나 봐. 네, 언제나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이대로 보내드려야겠죠. 예, 앵콜 한 곡 해주셨으니까 다시 한번 보컬의 신 정동하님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 오늘 행복한 여름밤 맞았죠? 네, 오늘 끝까지 정말 뜨거운 에너지와 호응으로 함께해 주신 우리 중랑 구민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오늘 이 행사를 준비해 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립니다. 자, 제79주년 광복절 기념 망우 역사문화공원 한여름밤의 콘서트. 여러분들께서 계신 곳이 망우 역사문화공원입니다. 앞으로